삼 세마들의 경주입니다. 스포츠서울배 서울 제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캡틴 피케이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만 팔 번 실버레인이 앞선을 다시 빼앗습니다. 팔 번 실버레인, 일 번 롱런 불패, 그리고 십일 번 캡틴 피케이 순으로 삼 코너를 먼저 진입했고 사, 오 위에는 사 번 베스트레이스, 그리고 오 번 대성스타, 아직까지는 뒤쪽으로 쳐져 있는 구 번 원펀치 드래곤, 안쪽에 있는 팔 번 실버레인과 일 번 롱런 불패 두 마리가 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일 번 캡틴 피케이와 함께 안쪽에서는 사 번 베스트레이스와 구 번 원펀치 드래곤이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일 번 롱런 불패가 계속해서 앞서는 가운데 뒤쪽에서 쫓아오는 네 마리, 다섯 마리 말들, 그중에서 이 번 찬페이머스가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서고 있습니다. 일 번 롱런 불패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, 안쪽과 바깥쪽 두 마리의 거리차가 계속해서 좁혀지는 가운데 안쪽 역전에 성공하는 안쪽 이 번 찬페이머스입니다. 이번 경주 이변의 주인공이 탄생했습니다.